위나라 군대가 와르르 무너져서 도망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이면 당연히 됐다, 쫓아가서 끝장을 보자, 이렇게 생각하겠죠. 보통은요. 그런데 삼국지 최고의 전략가 제갈공명은 전혀 다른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겁니다. 와, 진짜 아무도 상상 못한 그 한 수, 지금부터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여러분이 만약에 제갈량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눈앞에 적 주력 부대가 막 도망가고 있는데 당연히 쫓아가서 박살을 내는 게 뭐랄까 정석이잖아요. 그쵸? 하지만 진짜 고수는 판 전체를 읽는 법입니다. 네, 맞습니다. 제갈량은요, 도망가는 위나라 주력 부대는 그냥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아니 왜? 왜 그랬을까요? 바로 그의 눈에 훨씬 더 달콤하고 훨씬 더 치명적인 먹잇감이 딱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게 뭐냐? 바로 아, 이제 우리 주력 부대가 막아주겠지 하고 완전히 방심하고 있을 조진의 본진이었던 거죠. 자, 바로 이겁니다. 이 기가 막힌 작전의 단계를 한번 보세요. 첫 번째, 주력 부대가 도망가는 거 그냥 냅둬요. 아이고, 살았다 하고 안심하게 만드는 거죠. 이게 핵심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바로 그 순간 경계가 완전히 풀려버린 조진의 캠프를 노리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캄캄한 밤을 이용해서 그냥 냅다 들이치는 거죠. 이야, 이거야말로 적의 허를 완벽하게 찌르는 한 수 아니겠습니까? 결과요? 뭐 말할 것도 없죠. 불 보듯 뻔했습니다. 완전히 에이, 설마 오겠어? 하고 무방비 상태였던 조진의 군대는요, 그야말로 가을 낙엽처럼 그냥 우수수 쓰러져 나갔습니다. 조진은 진짜 혼비백산해서 목숨 하나만 겨우 건져서 도망쳐야 했어요. 이걸로 제갈공명의 첫 번째 일격이 완벽하게 먹혀 들어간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뭐랄까 워밍업 전초전이 끝난 겁니다. 조진이 이렇게 탈탈 털려서 물러나니까 드디어 위나라의 최종병기, 최고의 카드 사마의 중달이 직접 나섭니다. 이제부터는 그냥 군대끼리 싸우는 게 아니에요. 이건 뭐냐? 당대 최고 천재들의 자존심을 건 머리싸움. 바로 그 진짜 싸움에 막이 오른 거죠. 제갈량이 딱 펼쳐 보인 게 뭐냐? 바로 그 유명한 팔진도입니다. 이게 그냥 병사들 줄 세워놓은 게 아니에요. 한번 들어가면 방향 감각을 완전히 잃고 영원히 헤매게 되는 말 그대로 살아있는 미로 같은 거죠. 와, 그런데 이걸 본 천하의 사마의 뭐라고 했을까요? 쿡방귀로 끼면서 흥, 이런 요상한 진법 따위 내가 당장 깨주지 하면서 자신감에 아주 그냥 꽉 차가지고 정예 부대를 이끌고 그 진 안으로 성큼성큼 들어갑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넘치던 자신감은 정말 순식간에 공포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진 안으로 딱 들어서는 순간, 어? 사방이 다 똑같은 거예요. 앞뒤 좌우 구분이 안 되는 거죠. 방향 감각을 완전히 잃어버린 겁니다. 근데 거기다가 사방에서 막 촉나라 군대 북소리랑 함성이 울려 퍼지니까 공포가 극에 달하는 거죠. 출구를 찾으려고 아무리 돌아다녀도 마치 보이지 않는 벽에 갇힌 것처럼 그냥 혼란 속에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우왕좌왕할 뿐이었습니다. 네, 결과는 정말 처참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그냥 군사적인 패배가 아니었어요. 제갈량의 진짜 노림수는 사마의를 죽이는 게 아니었습니다. 사실 마음만 먹었으면 얼마든지 죽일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일부러 살길 하나를 슬쩍 열어줘요. 왜? 그의 자존심을 아주 그냥 바닥까지 짓밟아버리고 정신적으로 완벽하게 가지고 놀려고 했던 거죠. 네 머리 내 손바닥 아니다. 이걸 똑똑히 보여준 겁니다. 결국 사마의는 수많은 부하들을 잃고 나서야 겨우 아주 굴욕적으로 그 진법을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 패배는 사마의에게 그냥 아, 한번 졌네 이게 아니었어요. 평생 처음으로 느껴보는 머리싸움에서의 완벽한 패배. 그의 자존심은 그야말로 가루가 되어버렸습니다.
자존심이 완전히 박살난 사마의, 결국엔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하들 앞에서 이렇게 탄식했다고 하죠. 제갈공명은 진짜 신 같은 사람이구나. 내가, 내가 그에게 미치지 못한다. 와, 평생의 라이벌한테 할 수 있는 최고의 칭찬이면서 동시에 가장 완벽한 패배 선언이었던 거죠.
이렇게 뼛속까지 사무치는 굴욕을 맛본 사마의는 드디어 깨달은 겁니다. 아, 정면으로 머리 써서는 제갈량을 도저히 이길 수가 없구나. 그래서 그는요, 자신의 가장 큰 자존심이었던 이 지략 대결을 포기합니다. 그리고 전술을 완전히 백팔십 도 바꿔버리기로 결심하죠.
그의 새로운 전략이 뭐냐? 바로 견수불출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굳게 지키기만 하고 절대 나가서 싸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주 그냥 강력한 방어선을 쫙 쳐놓고 촉나라 군대가 지쳐서 보급이 떨어지거나 사기가 꺾일 때까지 그냥 버티겠다는 거죠. 한마디로 정면 승부를 완전히 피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마의는 위수 남쪽에 딱 자리를 잡고는요, 마치 등껍질 속에 머리를 쏙 집어넣은 거북이처럼 웅크리고 꼼짝도 안 하는 겁니다. 제갈량이 밖에서 아무리 야! 나와서 싸우자! 하고 도발은 해도 그냥 묵묵부답. 와, 이건 제갈량에게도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도전 과제가 생긴 거죠.
자, 이제 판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신출 귀몰한 지략으로 사마의를 가지고 놀았던 제갈량, 하지만 이제 그의 앞에는 이 단단한 거북이 등껍질이 떡 버티고 있습니다. 과연 제갈량은 이 답답하기 짝이 없는 철벽 방어를 깨뜨릴 또 다른 기막힌 묘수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